안녕하세요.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. 튤립 이야기를 이어가는데요. 튤립은 터키의 터반을 닮아서 튤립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는데요. 그 터번이 어, 퀼벤트라고 하는데요. 거기 어원에서 내려와서 어, 튤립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하네요. 현재 터키하고 네덜란드에서 국화로 사용하고 있지요. 어, 터키가 원산지잖아요. 이 원산지인데 이쪽 지역이 한겨울에는 눈으로, 어, 많은 눈으로 쌓여 있고 그 다음에 바람도 세고 아주 혹독한 그런 추위에 그 첩첩산중에 어, 이 튤립이 삼천만 년 전에 태어나서 어, 있는데요. 어, 지금 그 튤립은 어쩌면 이제 그 원조라고 볼 수 있는데 튤리파 아르마니아라고 부르고 있는 이렇게 빨간색 꽃으로 어, 되어 있대요. 그리고 이렇게 활짝 핀 아이처럼 이 안에가 화려하게 컬러가 장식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. 어, 이 지역이 한겨울에 너무 춥고 또 봄이 돼도 바람이 세게 불고 추운 지역이다 보니까 아, 튤립들이 이제 생존 전략으로 어, 아마 이제 계획을 두게, 어, 두었겠죠. 추운 지역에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원종 때 말씀드렸죠. 이렇게 키는 작고, 어, 줄기는 지금의 줄기 이렇게 가느다랗지만 거기에 그 아르마니아라는 튤립은 굉장히 줄기가 두껍고 그 다음에 그 뿌리 알은 아주 깊숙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어서 바람에 웬만해서, 어, 꺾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그 알이 얼지도 않는 그런 형태로, 어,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리고 한여름에도 너무 무덥고 뜨겁다 보니까 수분 증발이 잘 되겠죠. 이렇게 평평한 잎이라면은 문제가 심하겠죠. 그래서 그쪽 집에, 그쪽 지역의 지금 튤립은 이렇게 웨이브가, 아, 끝에 다 웨이브가 있어서, 어, 수분 증발을 막고 물을 또 유지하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. 어, 또 하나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있는데요. 어, 그 이유는, 어, 거기가 너무 바람이 세고, 어, 이제 날씨가 안 좋다 보니까 그 곤충들을, 어, 눈에 띄게, 어, 생존 전략이죠. 잘 띄게 하기 위한 이렇게 빨간색으로, 어, 피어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이렇게 수술해도 화려한 안에 컬러가 되어 있어서 곤충들의 눈에 잘 띄도록 그렇게 해서 수분을 잘 하도록. 어, 그리고 실제로 튤립은 밤이 되면 겉잎이 안에 있는, 그러니까 요 겉잎이 아래에 안에 있는 잎을 이렇게 말아서 밀어 올려서요. 오므라들죠. 이런 형태로 이제 밤에 있다가 곤충들은 그 추운 밤에 여기를 은신처로 사용을 하는 거죠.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꽃가루 잔뜩 묻힌 벌을 이제 수정을 시키고 씨를 맺게 하겠죠. 그러면서 밖으로 날라 나올 때 또 요 아이는 요 안에 잎이 밖으로 겉잎을 밀어내면서 이렇게 핀다고 하네요. 그렇게 해서 생존 전략으로 지금까지 잘 살고 내려오고 있대요. 어, 이 튤립은 그렇게 어, 오므렸을 때의 안의 온도하고 이렇게 펼쳐졌을 때의 오므렸을 때 안의 온도, 그러니까 이 밖의 온도, 그 온도차가 무려 오 도가 있다고 하니까요. 곤충들한테는 얼마나 다양한 일이겠어요. 그렇게 쉼이 되어주는 튤립, 아주 영리한 꽃이죠. 어, 십일 세기경 이렇게 동쪽 아주 추운 지역 그 첩첩산중에 있는 그 이제 튤립은 그 거기 살아남으니까 얼마나 귀한 꽃이고 예쁘, 예쁨을 받았겠어요. 그래서 보따리 장수들이 어, 십일 세기경 이스탄불로 이제 들여오기 시작하는데요. 그러니까 동쪽에서 터키 동쪽에서 서쪽에 있는 이스탄불 도시로 오는데, 여기는 이스탄불이 그 실크로드 거점 도시였죠. 그래서 많은 역사 인물들도 지나다니고, 어, 상인들도 많이 오고 가는 그런 지역이었는데요. 이쪽에 오면서 아주 부자 사람들, 정치인들, 예술가들한테 또 각광을 받는, 그래서 밤에는 축제의 상징, 궁전에서는, 어, 또 그 어떤 이제 화병에 꽂아서 장식으로 그렇게 쓰여지기 시작하면서 생활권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꽃이 돼서, 어, 있기 시작하는데요. 사원에서는 벽화에, 그 다음에 바닥에 타일, 그런 패턴으로 이제 사용하기 시작했고, 가정에서도 옷감이나 또는 그 카펫 이런 데도 많이 이 문양을, 어, 인용을 했다고 해요. 그 오트만 시대에 그 이제 어떤 그 술탄의 정원사가 있었는데, 이 사람이, 어, 여러 곳에서 굉장히 예쁜 튤립, 그러니까 종이 좋은 튤립들이었겠죠. 그런 튤립들을 정원에 굉장히 이제, 어, 인기가 많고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심었대요. 그 정원사가 이제 심었는데, 여러 종을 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? 자연적으로 그 수분이 이제 이루어졌겠죠. 그래서 새로운 교배종이 탄생하면서 더욱더 인기를 얻고, 그래서 이 시기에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이 튤립의 정체는 정말 신적인 그런 추앙까지 받는, 그러니까 신은 유일신이잖아요. 그래서 거기에 빗대서 하나의, 하나의 줄기에서 하나의 꽃, 그래서 그런 상징적인 꽃으로 또 추앙받으면서 더더욱 인기는 많았다고 해요. 이 이스탄불의 이 지역의 인기 높은 이때쯤에 이제 유럽의 이제 상인들이나 많은 역사가들이 그 실크로드의 거점 지역인 이스탄불을 지나면서 이 꽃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제 유럽으로 가기 시작하죠. 그렇게 해서 네덜란드의 그 유명한 버블 시대의 튤립 이야기가 있는데요. 그 이야기는 제가 또 다음 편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 좋은 하루 행복하게 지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